오늘도 예배의 기록이 일어났습니다.
We are setting a new record high in our service.
끝이 안 보여, 끝이 안 보여.
I cannot see an end to this crowd.
어제 토요일 그 국민저항권 대회하고 똑같이 모였어, 똑같이 모였어.
So we have the same amount of number as our rally yesterday.
할렐루야!
Amen.
예배 준비됐어요?
So are you ready for service?
자, 오늘도 처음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8장 3절을 꼭 읽고 그래야 예배 준비가 완전히 끝나는 겁니다.
Because there's a lot of newcomers today. Let's read Revelations 8:3. That is how we can prepare for service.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단 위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아멘!